시편 삼십팔 편 일 절부터 팔 절을 읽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님의 진노로 나를 벌하지 말아 주십시오. 아, 주님의 화살이 나를 꿰뚫으며 주님의 손이 나를 짓누릅니다. 주님께서 노하심으로 나의 살에는 성한 곳이 없습니다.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나의 뼈에도 성한 데가 없습니다. 내 죄의 벌이 나를 짓누르니 이 무거운 짐을 내가 더는 견딜 수 없습니다. 내 몸에 상처가 곪아 터져 악취를 내니 이 모두가 나의 어리석음 때문입니다. 더 떨어질 데 없이 무너져 내린 이 몸 온종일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니 이 몸에 성한 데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 몸이 이토록 쇠약하여 이지러졌기에 가슴이 미어지도록 신음하며 울부짖습니다. 아멘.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고통입니다. 일 절에 주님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주님의 진노로 나를 벌하지. 이 절에 주님의 화살이 나를 꿰뚫으며 주님의 손이 나를 짓누릅니다. 삼 절에 하나님께서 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무섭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피할 수 없습니다. 육체적으로 고통을 당했습니다. 삼 절에 살이 성한 곳이 없다. 뼈도 성한 데가 없다. 칠 절에 몸이 성한 데가 없다. 오 절에 몸에 상처가 곪아 터져 악취를 냅니다. 육 절에 더 떨어질 데 없이 무너져 내린 이 몸. 칠 절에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니 팔 절에 몸이 쇠약하여 이지러졌기에 라고 했습니다. 정신적으로 고통을 당했습니다. 사 절에 이 무거운 짐을 내가 더는 견딜 수 없습니다. 육 절에 온종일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가슴이 미어지도록 신음하며 울부짖습니다. 인간이 당하는 고통은 영적인 것이고 육체적인 것이고 정신적인 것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상에서 이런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만 예외적으로 우리의 죄 때문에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죽을 때에 고통을 당하다가 죽습니다. 고통 당할 때에 올 것이 왔다고 여겨야 합니다. 담담하게 맞아야 합니다. 아담 이후로, 정확히 말해서 아담의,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모든 인간은 고통을 당합니다. 정도의 차는 있지만 고통을 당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도 이런 고통을 당합니다. 심한 고통을 당하면서 하나님께 아뢰 수 있어야 합니다. 고통 중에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고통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삼 절에 내가 지은 죄 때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 사실을 사람들은 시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일하시지 않으니 자신의 잘못을 알지 못합니다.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있어야 죄를 깨닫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시인하려 하지 않고 자꾸 남의 탓으로 돌립니다. 계속해서 죄를 짓고 죄를 짓고도 그것이 죄인 줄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통이 끊이지, 끊이지 않습니다. 문제를 제대로 파악하고 바라보고 그렇게 해야 문제가 해결됩니다. 죄를 알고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않아야 합니다. 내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는 자는 용서를 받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십자가의 진리입니다. 지금도 고통이 있습니까? 내 죄 때문에 고통당하는 것은 아닙니까? 오 절에 나의 어리석음 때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내가 지혜롭지 못했기 때문에 고통을 당합니다. 남의 탓으로 돌리지 말고 하나님 탓으로 돌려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통당하는 원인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면 미래가 밝습니다. 왜 그런 고통을 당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고통이 끊이지 않습니다. 짐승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매질을 해야 됩니다. 사람은 깨닫고 돌아서기 때문에 매질을 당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하시고 고통을 주시는 것은 이전에 많은 하나님의 경고를 소홀히 하고 매맞지 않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것입니다. 사람이 어찌 죄를 짓지 않겠습니까? 죄를 지었더라도 죄를 죄로 인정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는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매맞기 전에 돌이키고 생활을 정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매질하기를 즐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지금도 성령님께서 세미하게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성령님의 책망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징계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영원한 고통을 받아서 죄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죄로부터 돌아서는 것이 신앙입니다. 죄짓기를 물 마시듯이 하는 자는 신앙이 없는 자입니다. 고통 중에 자신의 잘못을 깨달아야 합니다. 어리석었던 것을 깨닫고 지혜롭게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통 중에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하옵소서. 어리석었던 것을 깨닫고 지혜롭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독재 정권이 무너지고 적화 통일이 되지 않고 평화 통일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위험이 사라지게 하시며 핵으로 무장해서 균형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자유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바로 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회와 정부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법만을 만들게 하시며 반성경적인 모든 법과 영과 내규가 지구상에서 즉시 철폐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쁜 인권법이 폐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이 통치를 잘하게 하시며 지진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를 낳고 살만한 성적으로 건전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너지 정책, 재활용금 정책을 제대로 세워서 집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을 따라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가는 모든 여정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최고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